자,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 해볼 컨텐츠는 아직 세 번밖에 안 우려먹은 싸골 디비디비딥입니다.
잠깐 스쳐 지나가는 컨텐츠로 해서 끝내려고 했는데 생각보다 반응이 너무 좋더라고요. 이게 사실 제가 하는 입장에서는 되게 이게 빡치긴 하는데 영상으로 볼 때는 그렇게 많은 큰 빡침은 여러분들이 못 느끼실 거예요. 오늘 그거 한번 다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룰은 그때 당시에 제가 기억하기로는 고개를 좌, 우 또는 중앙 이렇게 세 가지로 한 다음에 한 번씩 거쳐가지고 가되, 제가 만약에 똑같이 겹치게 되면은 뒤로 두 칸, 근데 거기서 또 걸리면 또 뒤로 두 칸, 약간 이런 느낌이에요. 하는 방법 잠깐 알려드릴게요. 일단은 여러분들이 길게 각 구역마다 서 계시면 됩니다. 디비 디비 딥 하면서 제가 채팅 매크로를 칠 건데 채팅 나오자마자 고개를 안 움직일 건지 또는 왼쪽 오른쪽 고르시면 되는 거예요. 자, 일단 제가 시간을 일 분 드릴 거예요. 일 분. 각 포지션에 가시면 됩니다. 자, 일 분 넘었으니까 가겠습니다. 디비 디비 딥. 자, 이러면 통과예요. 자, 문제는 <laughs> 저기 저 앞에 저 개놈 새끼들 실패하면 다시 돌아가. <laughs> 어, 아주 킹받게 생겼네. 디비 디비 딥 중앙. 그렇죠. 이건 통과예요. 저기서 빠꾸 먹으면은 <laughs> 야, 출발선으로 다시 가야 돼. 자, 간다. 디비 디비 딥. 아, 근데 약간 이게 애매할 수 있어요. 여러분들이 판단을 정확히 해주셔야 돼요. 다시 하라고요? 와, 그냥 통과하라는 말 안 하네. 다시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디비 디비 딥. 아, 이거는 여러분들 이거 진짜 이거는 넘어가겠습니다. 이거는 진짜 이거 개빡치게 생기긴 했다. 디비 디비 딥. 오케이, 이 사람은 안 움직인 거예요. 디비 디비 딥. 오케이, 통과예요. 안 움직였죠? 아, 진짜 이 새끼들 잠깐만요. 이 새끼 어디까지 간 거야? 얘들아! <laughs> 아, 잠깐만, 이거 와, 진짜 얘도 토끼네. 어, 그래, 반갑다. 자, 간다. 디비 디비 딥. 오케이, 바로 얘 정확히 엇갈렸죠. 와, 이거 한 방에 된다고? 야, 역대급인데 이거? 아, 씨발, 이렇게 보니까 야, 끝과 끝이야. <laughs> 갑니다. 디비 디비 딥. 오케이! 이러면 끝입니다. 저는 안 움직이는 걸 택했습니다. 이렇게 되면은 바로 스트레이트로 했고요. 일단은 이렇게 하는 거예요. 아시겠죠? 이렇게. 야, 얘들아, 아이, 좀 잘해봐. 여러분들, 그리고 이 맵이 되게 쉬운 거예요. 여러분들 그 맵을 혹시 아시나요? 이게 <laughs> 씨발 이게 걸리면은 돌아오는 게 <laughs> 봐봐요. 다운힐이죠. 다운힐이 뭐예요? 아래로 간다는 거잖아요. 그럼 돌아올 때는 uphill이에요. 형독님, 만우절 맵으로 하면 절대 빨리 못 끝낼 것 같아요. 그럼 왜 저한테 말해요? 저는 빨리 끝내는 입장인데 왜 님은 못 끝내게 하세요? 그럼 제가 그걸 하겠습니까? 그리고 누가 이거 또 허물 벗고 갔냐 이거? 자, 이제부터 움직이시면 안 됩니다. 아, 존나 열받아. 아, 야, 너 몸 좀 흔들어 봐봐. 개빡치게 생겼냐? 흔들어 봐봐. 이거 좀, 어우, 야, 씨, 존나 빡치네. 오케이. 디비 디비 딥. 어, 근데 상관없잖아. 야, 니한테 줘도 상관이 없는 거잖아.
아, 너 일로 와봐봐. 이쪽으로 할 거거든? 알았지? 피해. 디비디비 팁! 안 움직여. 아, 이게 내가 유리한 거긴 하거든요? 근데 지면 리스크가 큰 거고. 디비디비 팁! 아, 잠깐만요. 아, 미친. 다시 올라가야 돼. <laughs> 야! 아이, 저, 아이, 쥐가 왜 이렇게 높게 살아? 어? 아, 밑에 좀 살아, 밑에서. 야, 빨리 하자. 디비디비 팁! 아니, 지금 약간 느낌 그거야. 내가 택배기사인데 물을 존나 시킨 손님이 있어. 고객이 있어. 근데 엘리베이터가 안 돼. 계단으로 올라간 느낌이랄까? 아, 나 진짜. 자, 가자. 디비디비 팁. 오케이. 자, 간다. 디비디비 팁. 아, 늦었어. 아예 이 새끼 이 상습법이네 이거. 자, 간다. 디비디비 팁. 오케이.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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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아, 나 이 토끼만 보면 진짜 씨. 디비디비 팁. 오케이. 자, 기분 나니까 한번 때릴 거예요. <laughs> 자, 친구야 가자. 디비디비 팁. 아, 잠깐만. 이거 서로 움직였거든요? 저 사람은 제 기준으로 왼쪽으로 꺾었고 저는 오른쪽 꺾었어요. 왜 다시 해요? 님 오른쪽 꺾어보세요. 그리고 내려와 보세요. 꺾어보세요. 저는 이게 맞다니까요? 진짜 여러분들, 야, 너무하십니다 정말. 맞는 말을 했는데 억지로 부린다. 이러면 약간 살짝 스팀 받거든요? 아, 잠깐만, 쟤 어디. 야, 그래도 너 고마운 게 저기 끝까지 안 갔어. 진짜 고맙다. 야, 머리 잘 흔들리나 봐봐. 이거 경사지면은 카트가 움직여요. 오케이, 간다. 디비디비 팁. <laughs> 아, 나 싸발 진짜. 아니, 잠깐만요. 저 초코파이 하나만 먹고 갈게요. 아, 당 떨어져가지고 개빡쳐가지고. 제가 말을 많이 하거나 이러면은 당이 엄청 떨어져요. 그래서 손이 떨려요. 오케이, 됐다. 충전 끝. 여기서 내가 바꿔 먹었으니까 토끼 전용까지 가야 되네. 아, 이거 언제 가? 아, 씨. 일단 한번 떨고 오고. <laughs> 이야, 안 밀리려고. 오! 응, 꺼져. 올. 너 안 칠게. 이제 안 쳐, 안 쳐, 안 쳐. 야, 안 칠게. 알았어.
왔다. 아, 널 만나려고 내가 진짜 간다. 디비디비디. 솔직히 여기까지 괜찮아. 아이, 진짜 얘는 괜찮아. <laughs> 얘는 디비디비디. 고맙다 태양섬아. 새해 복 많이 받고. 디비디비딥. 아이 개씨 새끼야, 미친 새끼야. 아, 저 도라에몽 새끼. 아, 야, 이거 봐봐. 내가 구밀턴 할 때는 운이 진짜 좋은 거라니까 정말로. 가자. 디비디비딥. 오씨, 다행이다. 씨, 또 올라갈 뻔했는데 저기까지. 그래, 가자. 디비디비딥. 아, 진짜 저 개놈 새끼 진짜 씨. 아, 저, 저 개놈 새끼는 저 왜 저 뒤에 가가지고 씨. 디비디비디 디비디비디. 어차피 니는 여기서 끝이잖아 이씨. 그냥 반환점밖에 더 돼 니가? 야, 일로 와봐. 디비디비딥. 아, 너 늦었어. 아, 늦, 시청자들의 심판을 받아보자. 아, 진짜 늦었잖아요 진짜로. 다시 할게요. 디비디비딥. 여러분들 어차피 저 앞에 갔다가 다시 또 돌아올 거거든요. 여기서 너무 빡빡하게 굴지 마세요. 아시겠죠? 어차피 저 다시 올라올 예정이거든요. <laughs> 디비디비딥. 어, 가고 가자. 하나 둘 셋. 디비디비딥. 그렇지, 좋다잉. 바로바로 가보자잉. 그렇지 그렇지. 어이 토끼. 디비디비딥. 그렇지, 나 간다잉. 어, 잘가잉. 야, 이씨, 나 몰라. 왜 무지성으로 가냐, 무지성으로. 알고 보니 화장실 간 거 아님? 야, 너는 벗, 넌, 응, 떨어지고. 야, 일로와. 어, 응, 한 번 더 떨어지. <laughs> 자, 가자. 응. <laughs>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안 밀게, 안 밀게. 가자. 디비디비딥. 그렇지! 다시 왔다! 씨발, 삼십이 분. 삼십이 분. 간다. 제발, 제발, 제발. 디비디비딥. 아, 개씨! 개미친 새. 아니, 이게 왜, 왜 안 되는 거지? 어, 내가 더 유리한 건데? 아, 나 진짜 이러 다시 또 올라가는 거 아니야? 야, 진짜 그냥 보내줘라, 진짜. 간다. 디비디비딥. 하... 디비디비디. 아, 씨발, 잘못 눌렀는데. 아, 씨발, 잘못 눌렀는데. 아니, 이거 키보드 반응이 너무 예민해서 손가락 살짝 올렸는데, 아, 절로 갔어. 아. 엄마가 섬그늘에 디비디비딥 걸렸다. 디비디비딥 헤헤 걸렸다. 디비디비딥 헤헤 디비디비딥 하다가 들려주는 디비디비딥 디비디비딥. 엄마가 섬그늘에 아기는 아, 진짜, 씨발. 디비디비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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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디비디비디.
탈락.
디비디비디. 살려줘 이놈들아. 아 제발 여기 그냥 가자 진짜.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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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디비디비딥. 아 씨발 채팅도 안 쳤네. 미안하다. 혼자서 했네. 디비디비딥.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디비디비딥. 오케이. 디비디비딥. 아 진짜 개새끼. 흉신 흉신 새끼. 디비디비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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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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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가자. 아, 이 새끼. 잘 피한다 이제. <laughs> 디비디비딥. 와, 나이스 나이스. 마지막이다. <laughs> 어, 진짜 갑니다. 디비디비딥. 나이스. <laughs> 끝났다. 야, 사십사 분 이십팔 초. 여기서 나 뭐 먹는 시간 십 분 빼도 삼십사 분. 예? 한 판 더요? 사람이세요? 뭔 소리지?
사랑해.
어쩔 티비.